대기실에 수진이 꽁치고 동동이 꽁치고 동석 꽁치고 나 유라 꽁치고 재하 꽁치고 있었는데 얘가 그래서 세 방인가 받고 있었거든?
와, 다 공줬어?
근데 대기 들어오면서 아 너무 힘들다 이지랄하면서 들어온 거야. 옛날에 알지? 옛날에 그 그냥
너 그걸 견뎌낼 수 있겠어? 수진이 동동, 동서, 유라, 나나 너무 쳐다보고 있는데?
아니야. 홍합에 물렸냐는 게 무슨 소리예요?
이 머리야.
아, 저
뭐, 머리 스타일 좀 어떻게?
너 왜 나랑 따라해 내 머리를?
머리가 아니 오늘 머리
어, 뭐 둘이 앞에 한번 봐봐. 홍합 두 개.
근데 여기가 미모가 너무 제가 눌려요.
아니 근데 약간 마담들은 특색이 있어야 되잖아.
어.
내리고 다니는 것도 비친 거야.
뭐 앞에 안 보이게
응.
아니, 따라, 따라하지 말래.
약간 지디 스타일로.
짜증나니까.
아,
근데 솔직히 진짜 긴 머리는 존잘 아니면 다 약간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든?
너는 내가 긴 머리가 낫다 했잖아.
어, 나나 형은 잘 어울려. 근데 약간 그런 거지. 좀 인상이 좀 진하고 좀 얼굴 살이 없고 그런 사람들이 하면은 어, 나도 긴 머리 하고 싶나 했는데 나도 안 어울리거든.
음.
길거리 긴 머리 하는 사람들 보면은 한 팔십 퍼센트는 머리 좀 어떻게 하지 차라리. <laughs>
근데 살짝 머리가 이게 기르다 보니까 자르기도 귀찮고 그래가지고 그냥 자꾸 계속 어, 앞머리 내리는 게
우정이 취향 닮았대. 왜 안 읽을라 그래? <laughs> 내가 밑에, 밑에 걸 넘어가던데?
<laughs> 아우 무슨 소리야 언니.
근데 우정이 손님 많던데? 성실하니까 마담들이 한 열 시에서 막 열 시 반, 열한 시, 늦을 때 열한 시까지 출근해.
음.
여유롭게. 근데 우정이는 항상 아홉 시 나와 있으니까 일찍 오는 손님들이 지금 마, 지금 갈게요.
아홉 시에가 있어. 그치, 그치. 다 이제 우정이 거지.
뭐 마담은 상관없어. 이런 손님들을 다 우정이가 받잖아. 그러니까 막 우정이 방에 막 반씩 차 있는 거야.
열 시에 받아야지.
언니가 조언해드렸죠? 한 시간 일찍 나오면 네 손님이 두 배로 뛸 거라고.
당연하죠. 맞아요. 나나 언니가 그래가지고 딱 아홉 시에 출근하고 있고.
근데 막 엄청 뭐 진상이 오면 뭐 어떡해 너는?
우정이가 약간 정말 성실하고 지금 잘하고 있긴 한데 아직 마담으로서 능력이 너무 부족한 것 같긴 해.
음.
나랑 나나가 그래도 짬밥이 있잖아.
한번 보여주. 어.
아,
우리가 좀 솔루션을 줄게.
음.
그리고 일단 이렇게 손님이 여러 팀 왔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진상방만 케어해야 돼. 다 거머질라 그러면은 그냥 다 망가져.
음.
어떻게든 그 진상방만 마크하고 멀쩡한 방, 조금 애매한 방, 난리 난 방.
맞아, 맞아요. 난리 난 방.
그러면은 일, 이 번 손님들한테 양해를 구하는 거야. 제가 지금 어디를 떠나야 되는데 제가 좀 오랫동안 안 들어와도 양해를 해달라고. 제가 지금 옆에 손님이 지금 노래 부르고 막 다 문 때려 부시고 막 술 먹이고 난리가 났다고.
음.
언니 나 양해해줘 미안해. 이러면서 거기 가는 거야. 일, 이 번은 포기해야 돼.
음.
일, 이 번은 그래도 착한 손님들이기 때문에 양해해 줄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삼 번에서 만약에 마담이 안 들어왔다가는 있고.
손님 막 천장에 붙어 있고 그래.
<laughs> 어머머머.
<laughs> 아 진짜?
어, 진짜로.
어머머머. 근데 여기서 만약에 그런 방이 두 개가 되면 어떡해요?
그럴 때는 지인 마담을 도와달라, 살려달라 해야지.
그럴, 어, 그럴 때는 테라 마담들이 많잖아? 부탁을 하는 거지. 지금 좆됐다고, 가게가 난리 난 상황이라고, 이거를 케어 못하면은 뭐 하나가 빡친다는 상황인데 품앗이 제안을 하는 거지.
음.
요번에 너 지금 꽁치고 있으니까 나 이거 도와줘. 그럼 내가 나중에 너 꽁치고 있을 때 도와줄게. 그러면 대부분 마담들은 어, 그래.
난 어떻게 방법을 썼냐면, 그래 이게 품앗이도 맞지.
어.
근데 이게 진짜 품앗이로도 감당이 안 된다. 그러면 근데 동동이한테 가서 언니 저봐 언니 이름 바꿔. <laughs> 이름 바꿔버려 그냥.
씨발, 너 폭...
아,
바꿔. 언니 빨리 들어가봐. 언니 찾는다. 언니 찾는다 하는구나.
쓰레기네. 폭탄 던지고.
그래서 어 그냥 하는 거지.
아, 너무 진상일 때는 누구 줘라.
어 동동 어 좀 줘버려라.
<laughs> 다음 또 힘든 상황.
제가 또 혼자 가게에 있을 때 한 대여섯 시쯤인가?
아.
정말 또 저 같은 나뭇가지 넝쿨 같은 손님 와가지고 대굴대굴 굴러가지고 술 줘! 막 이러고 오는데 어머, 저 사람을 받았다가는 술이고 나발이고 이거는 가게가 터질 것 같다.
어. 약간 게임으로 치면은 아홉 시에서 한 세 시까지는 그래도 일반 모드거든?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약간 하드,
지옥, 지옥.
헬이에요, 헬.
하드 모드라고 생각하면 돼.
어, 지옥 모드.
그쵸?
그러니까 난이도 조금 올려가지고. 왜냐면 손님들이 이미 딴 술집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강화를 하고 온
맞아, 맞아.
그치.
맞아, 맞아.
상태거든.
문 열었네.
아.
저 가게 열려있네요. 술 먹을 거예요, 술.
아? 저 퇴근할 건데요.
아니요, 술, 술 주세요.
가게 문 닫을 건데요.
아, 술 줘, 술 줘. 딱 한 병 먹고 갈게요. 딱 한 병.
어, 한 명? 몇 시에 가실 건데요?
그래도 한 병이니까 네 시간 정도 놀아야죠.
어, 저희 이제 오늘까지만 장사하고 영업 접수를 해가지고.
<laughs> 아, 판매가 됐어, 가게가?
아, 네, 가게 팔렸어요, 방금.
아, 아 판매가 됐어?
어머, 고민이.
네. 또 이제 세, 세 번째 고민은 고액
맞아요.
선결제를.
손님이나 처음 오는 손님한테.
네. 저도 이제 술이 조금 됐고, 그리고 또 고액을 쓰셨어요, 그분이. 근데 그러면은 금액이 이만큼이 됐는데 너무 무서워.
아, 처음 보는 손님이 초면이야.
그, 싸, 그쵸.
이, 이름도, 이름도 몰라, 번호도 몰라.
고맙지만 너무 무서워져요. 점점 금액이 쌓이니까. 그래서 이걸 중간에 일단 한 번이라도 처리를 하면 어떻게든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은
너 나 못 믿어?
야, 내가 계산 안 하게 생겼니?
아니 언니 믿긴 믿는데
어, 돈 없어 보여, 나?
근데 왜?
아 너무 있어 보이고 너무 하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가진 것도 없고 지금 어
너 마담한 지 얼마 안 된 애잖아. 어. 그럼 네 사정이지.
아, 돈 못 주겠어. 지금까지 먹은 거 삼백 파킹이야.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언니 안 돼요. 어 이럴까봐.
정말 최악의 상황엔.
그래서 이랬을 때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정말.
아, 나도 아직 어렵긴 해. 불안하신 상이어, 관상이어가지고 제가 약간 이런 관상이 많이 떼어봤거든요, 돈을. 그런 건 속마음을 다 얘기할 수
아, 그렇지.
아, 네.
없잖아.
나는 근데 딱 이게 느낌 보면 해도 될 사람이 보이고 안 될 사람이 보이거든? 그러면 안 될 사람한테 진짜 어떻게 하냐면, 언니 솔직히 언니 지금 취해서 나중에 계산 좀 힘들 것 같거든? 근데 언니가 계산 안 하면 난 지금 당장 마포대교로 갈 거야. 나 살려야 돼? 언니 나를 죽일 거면 결정하지 말고 살릴 거면 지금 한번 중간정산 한번 때리자.
어.
그러니까 좀 제발 나 맘 편하게 끼 떨면서 놀게 언니 중간정산 한 번만 때리자.
내가 또 술집 오래 일해봤잖아, 우정아. 계산을 안 하는 손님들은 대부분 계획하고 와.
네.
계획성이, 우발성은 잘 없어.
안 되겠다.
대부분은 계획 외상이야.
사고를 내려고 아니면 어 꼬투리 잡아서
꼬투리를 잡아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그래서 계속 좀 예민스럽게 콕콕 해.
손님이 아무리 취해도 호빠를 와도 자기가 돈이 없어가지고 모르고 그런 경우는 잘 없고, 정말로 아, 나 돈도 없는데 아, 호빠 가고 싶은데 아, 모르겠다, 그냥 오늘 꼬투리 잡아서 외상이나 해야겠다, 아, 막 엎어야겠다, 약간 그런 손님들이 많거든.
그쵸. 어머나.
그래서 처음에 대화를 많이 해보면 좀 티가 나. 그 손님은 어떻게든 지금 꼬투리를 잡아서 외상을 하고 계산 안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커피요? 아, 저 커피 안 먹는데 애들 먼저 보여주세요, 술이랑.
이러면서.
근데 그때 이제 포커페이스를 정말 잘 유지해야 돼.
선결제를 받으면 제일 좋은데 선결제를 못 받았으면은 방에 무조건 붙어가지고 꼬투리를 하나도 안 잡혀야 돼.
네.
방에 안 붙어 있어도 안 돼.
미션 임파서블.
그러면 선수 가지고 꼬투리 잡거든.
어.
만만한 선수 가지고. 쟤 술도 막 지멋대로 따라 마시고 아주 지가 손님인 줄 알겠어. 계산 못해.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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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머나.
아주 여기는 마담이 들어오지도 않고 계산 못해.
많지.
아주 여기는 선수가 가만히 앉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도 안 하고 아
계산 못해.
허수아비처럼 계산 못해.
계속 못해.
근데 존나 웃긴 건 뭔 줄 알아 여기서? 나나는 지금 뭐였지? 자기는 무슨 선결제 다 칼같이 받고 매뉴얼 존나 잘하는 마담 행동처럼 하잖아.
나 안 해.
사실 나나는 자기가 취해가지고 자기가 가라 그래 그냥.
아 다음에 해라 언니 나 지금 빌지 쓰기 싫다. <laughs> 일을 하다 보면 이제 좀 이게 기간이 길어지면 이제 보일 거야 어느 정도.
어머나 어머나.
마담은 정말 매일매일 다른 손님들 많이 보잖아.
음.
제 육의 감각이 열린다고.
어 맞아.
육감이 열린다고.
아,
육감이 딱 와.
육감적으로 이 손님은 <laughs> 계산을 안 해.
<laughs> 그래서 유라 언니도 약간 매사끼 딱 들어가서 진짜 네 말대로 방에서 안 나가. 필이 보인다.
유라 형이 마담을 오래 하고 손님을 많이 봤잖아. 진짜 그 육감이 뛰어나다고 느낀 게 방송 한창 할 때쯤이었어. 작년이었나? 테라에 한참 그 손님이 왔었는데 방송 손님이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방송 손님인데 어 지금 마담도 바쁘니까 유라 형이 한번 들어가서 받아볼래? 어 알겠어 하고 들어갔어. 유라 형이 한 십 분 동안 안 나와. 대화를 하나 봐. 손님이랑 같이 유라 형이랑 방이랑 방에서 나오는 거야. 어 유라 형 근데 저 손님 방송 보고 온 손님인데 왜 보내?
동준 아니야.
잠깐만. 보내는 게 나아. 동준아 날 믿어봐. 이러면서 어, 갔어. 그 손님이 지투를 간 거야.
어.
지투를 갔는데 우리 지투 테라 이렇게 막 제이제이 우리 협업 단카가 있거든. 그 손님이 <laughs> 한 1시간 정도 뒤쯤에 거기서 지투를 가가지고 술을 새벽 내내 한참 마시고 마지막에 막 그 지투 마담들이 막 블랙리스트라고 올린 거야.
유라 언니가 보낸 손님
계산 못 해가지고 경찰 부르고 막.
선수 한 명이 처음에 잘못을 했는데 그분은 이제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얘 그냥 내보내 이래가지고 오빠 정말 어, 왜 그랬어요?
빼자.
일단 나가 있을게 이러고 거기를 빼고 내가 얘 때문에 기분 안 좋은데 그래서 줄 건 줘야 되니까 하면서 선수 티씨를 바로 이제 보여드리고 그쵸, 거기까지 문제가 없어서 이제 아 기분도 안 좋은데 재밌게 놀아보자 이래가지고 손님이 팁을 싹 꺼내면서 너무 깔끔한 손님이었던 게 양맥도 가득가득 이게 아니라 정말 한 모금씩 마실 수 있게 감아주려고 했는데 옆에 선수가 갑자기 어, 양주가 너무 많은데요?
어, 계산했으면 문제 없네. 근데 어, 어. 없네.
그냥 평상시면은 아 그래? 그러면 이거 마셔!
아 괜히 안 걸어도 될 태클을
이럴 수 있는데 기분이 아, 어
음.
걸어가지고 너가 다른 말로 엎어야지.
어. 아니
근데
어.
그게 기억이 안 나게끔.
어. 아니 양념 너무 맛있다 양맥 이러면서 너가 먼저 쳐야지.
아 그래가지고 어머나 그래가지고 근데 바로 옆에서 그 얘기를 하니까 손님 하- 하필이면 그 손님
바로 옆에 <laughs> 선수 옆에서 바로 옆에서 양주 너무 많이 딴다 이렇게 했다고?
아 어떻게 다 정량씩 따라. 다 어떻게 이백오십 밀리리터, 백이십 밀리리터만 따라.
그쵸? 어, 그 선수가 바로 옆에 있는데 손님한테 그러니까 뭐라고? 이렇게 내버린 거예요. 내가 방금 것도 참았지? 내가 술값은 낼게. 근데 이거는 조금 어, 얘 거는 내가 진짜 주기 어려울 것 같아.
아, 아.
나는 어떤 방법으로 쓰냐면 그래 저 새끼 어, 싸가지 존나 없네.
이러면 엄청 많아. 어.
술을 내가 한 잔 가득 주든 뭐 반 잔만 주든 내 마음이지. 다 처먹어야 될 거 아니야 해놓고서는 언니 그래 됐어 제 디씨 그냥 내가 낼게.
그치 나나야.
내가 내면 돼.
어.
그러면 이 언니가 나한테 미안해서 준다.
어머, 어머, 동정심 유발.
아, 아, 아싸리 더 미안하게 한 발 더 쳐라.
어,
아니면 언니가 준다 하면 언니 됐어. 그러면 언니가 정 주고 싶으면 반만 줘. 그럼 내가 팁 받은 게 있잖아.
어.
솔직히 팁은 안 받아 생각하고 내가 해서 주지.
어.
그리고 이제 그 걔한테 가서 야 너 지금 돈 벌게 해주려고 내가 넣은
그 선수는
어.
거잖아. 넣은 건데 뭘 술을 얼마나 가득 준 것도 아니고 얼마나 많이 줬다고 그 지랄하고 앉아있어. 생시랑 생시랑 다니면서
어.
어,
이 사람한테도 감동받게 하고 이
어.
여기 미안스럽.
선수한테도 감동받게 하는.
어,
어머.
혹시
최고 최고.
아, 그래. 손님이 기분 나쁜 게 있으면은
어, 그래.
매상?
공감해주면서 언니 나 오늘 이거 해가지고 언니가 술 팔아줘가지고 와리 십오만 원 줬는데 이십만 원, 나 오만 원 손해긴 한데 아니 엄마 언니 괜찮아 나 언니랑 술 마셔 좋으니까 내가 오늘 여, 다섯 시간 동안 양맥을 뒤집어지게 마시고 십오만 원 번 거긴 한데 그냥 내가 저 선수한테 줄게.
내가 이거 줄게. 응.
언니는 주지마 언니는 주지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저러면 쌍욕 먹는 거 아니에요?
나는 가게 시스템, 가게 시스템상
그렇게 하면 네 번호 차단이야.
어, 이거는 뺨 맞을 것 같은데?
동준아, 그거 올빠킹이지.
이거, 이건 뺨 맞을 것 같은데?
올빠킹이라지. 얘 술값도 못 줘.
아, 근데 그럴 때는 나랑 말대로 마담이 손해를 봐야 돼. 만약에 여기서 선수 티씨를 못 줘.
맞아 맞아.
근데 그거를 내가 아 몰라 네가 잘못한 건데 내가 왜 줘? 네가 잘못했잖아. 얘 이십만 원 못 줘. 이러면서 애를 보내봐봐. 애가 어떻게 되겠어? 이십만 원 못 받은 상태로 대기실로 가는 거야. 얘들아 모여봐봐. 얘들아 일로 모여봐봐.
어머나, 어머나.
내가 무슨 일이 있었는 줄 아니? 뭔 일인데 너 방 뛰고 있었잖아. 내가 네 시간을 방 뛰는데 얘 우정이 마담 알아? 걔 선수하다 마담 하는 애 알아?
응.
얘 미친년이야 그녀. 아주 마담한 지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얘 티씨 올빠킹 났잖아. 나 내 이십 얘 너 이십만 원 못 받았어?
맞아.
네 시간 동안 일하고?
어머.
얘 나 우정이 방 초이스 안 볼래.
안 몰라 나도. 아, 안 봐야겠어.
얘 아 그냥 얘 볼 필요가 없다니까? 네 시간 일하면 뭐하니? 가서 돈을 받지를 못하는데 선수들끼리 지들끼리 막 보이콧을 한다고.
어, 단, 어, 단합한다니까 지들끼리.
진짜 이게 저 혼자 속앓이 하면은 뭐가 안 나오는 거예요. 역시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아.
응.
맞아 맞아. 저 이게 직장 생활 같은 것도 처음에 정말 중요한 게 나는 당연히 모르지. 나는 당연히 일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계속 물어보고 대부분 그러면은 선배들이 어느 직종이든 간에 그냥 좋게 좋게 이렇게 잘 설명해주고 넘어가지 않아? 막 회사를 처음 들어와서 신입이 한 달 됐는데 저 이거 모르겠어 알려주세요 하는데 그걸 내가 왜 알려? 이런 사람들이 별로 없지 않아?
아니 갑자기 생각한 건데 금방 이제 선수의 말실수 때문에 빠킹이 날 뻔한 그런 상황이잖아.
어. 음.
내가 얘 팁 받아주려고 손님 방에 불러가지고 동동이 언니랑 우정이가 있었나? 갑자기 얘가 동동이 언니한테 귓속말을 하는 거야. 근데 갑자기 동동이가 <laughs> 이러는 거야.
어.
아, 어.
왜? 근데 나 살짝 들렸거든?
어.
언니 저 퇴근해도 돼요?
<laughs>
<laughs> 진짜 내가 개빡쳐가지고.
팁 받자마자? 와, 팁 받자마자 감사합니다. 아, 이제 퇴근해도 돼요?
<laughs> 아니, 아니.
언니는 솔직히 너 안 부르면 그 오만 원 내 건 거잖아. 그 사람은 남는 돈은 다 주고 간단 말이야. 우정이를 팁을 내가 오만 원 안 받게 해줬으면 그 오만 원 내 거야. 근데 그렇게까지 언니가 신경 쓰고 있는데 저 술 너무 많이 먹었는데 퇴근해도 돼요?
팁은 이제 그 들어가기 전에 처음에 들어갔을 때 어 잘하고 있다 이러고 이제 주셔가지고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고 이제 술을 제가 마시고 있었어요. 그래도 어떻게 도움이라도 돼야 되니까 어쨌든 저도 한 잔 한 잔 마시고 있었는데 이제 마시라는 말은 딱히 손님이 하지도 않았고 그냥 제가 조절하면 되는데 제가 많이 마셔버린 거예요. 많이 마시고 해가지고 거의 약간 만취여서 더 이상 갔다가는 기억을 잃거나 내가 이 방에서 실수를 할 것 같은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아, 내가 운영도 하고 놀러 다니면서 정말 제일 싫어하는 마담이 어떤 마담이냐고 물어보면은 지 혼자 취하는 마담. 팁 줘!
팁 줘!
왜 팁 안 줘?
어머.
아, 비싼 술 먹자 비싼 술.
실제로 본 적 있어 그런 사람은?
그런 손 최근이야.
어머.
아, 자기가 놀러 왔냐고. 자기가 막 취해가지고.
너가 만약 취해버리지. 선수들이 손님한테 어, 형 기분 푸세요 이게 돼야 돼. 이게 된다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 뭔가 바뀐 거잖아.
그쵸.
어. 근데 손님이 계속 찾을 거 아니야. 아 우정이 새끼 어디 갔어?
음.
아니 우정이 어디 있어? 그래서 그 방, 그 방이 더 중요해?
다른 방 뛰고 있나 봐요. 그런 건 아닌데 아, 우정이가 지금 취해서 누워있대요.
근데 뭐?
근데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 형.
어머나.
저기 일단 한 잔 하시고 형.
너희들이 술 안 먹으니까 우정이 술 빼다가 지금 고생하는 거 아니야.
우정이 한 잔 마셨어요.
<laughs> 아, 우정이, 아, 우정 한잔 마셨어?
<laughs> 우정이 한잔 아 진짜.
어떤 일이 똑같은 것 같아. 우리가 메가커피를 지나다니면서 보면은 한가로운 오후에 이쁜 유니폼 입고 커피 이렇게 따면서 어 너무 분위기 있어 보인다.
노래 들으면서? 응.
근데 막상 거기서 들어가서 일하면 막 이렇게 이렇게.
아, 졸라. 아, 씨. 쟤는 마담 같지 않고 내, 나랑 정말 친한 동생이다라고 되면 그렇게 친한 손님들한테 실수를 몇 번 해봤거든.
어.
너무 취해가지고 언니 놀다 가?
음.
어, 먼저 가고 언니 나 모텔 가서 먼저 자야겠어. 지금 너, 너 죽을 것 같아.
어.
하면 알겠어 하가 나나야 먼저 가. 너 놀다 갈게. 그럼 내일 뭐 장모 보내줘 이렇게 되는 경우 많지.
그럼 장사하기 좀 편해지는 거지.
어, 그렇지.
일단은 현재는 그런 사람이 없으니까 끼 맞는 손님이랑 더 이제 그래서 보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음. 끼 많은 손님이 아니고 정말 모든 손님을 한 팀 한 팀을 진짜로 아 나랑 좀 안 맞을 것 같아. 아 저 손님은 한 번 보고 말씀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안 돼. 무조건 이 사람이랑도 친해질 수 있고 저 사람도 친해질 수 있다는 마인드로 해야지 이게 손님이 오는 거지.
음. 요즘 회사는 뭐만 하면 꼰대람. 근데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저도 회사 다닐 때 그랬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그 사람은 그 신입은 안 나아질 거 아니야.
저도 그랬던 게 다른 사람 다 잘한다는데 제 사수 바로 위에 사수만 자꾸 뭐라 뭐라 하니까 아, 진짜 꼰대 다른 애들 다 잘하고 있다는데 왜 지만 지랄이야 맨날 이러고 있...
그러면 그냥 싫은 거야. 그런 거 있잖아.
맞아요.
이유 없이 싫어하는 경우도 정말 많거든.
안 입고 온 거예요. 실적도 너무 잘 나오고 있는데 얘만 자꾸 뭐라 해야 되니까.
음. 아 그럼 그 선배가 잘못한 거네.
그쵸.
서- 선배가 자기보다 못하고 있으면은 뭐 그럴 자격이 없지.
뭐 나나랑 우정이랑 닮았다고요?
어.
언니랑 우정이랑 닮았어요.
<laughs> 어머.
왜 그래 우정이 형 공,
아, 아 아니야 그거
난
공격으로 써?
그건 아니고 모르지 모르지.
어머.
기분 안 나쁠 수도
어.
<laughs> 어머.
있지. 어.
기분 좋을 수도 있고.
언니도 우정이랑 똑같이 생겼어. 대기실에 수진이 꽁치고 동동이 꽁치고 동석 꽁치고 나 유라 꽁치고 재하 꽁치고 있었는데 얘가 그 세 방인가 받고 있었거든.
와, 다 공줬어?
근데 대기 들어오면서 아 너무 힘들다 이지랄하면서 들어온 거야. 옛날에 알지? 옛날에 그 와 힘들다면서 선수 때도 아 너무 힘들다 술 많이 먹어서 힘들어 어떤 애 꽁치고 있는데 막 그런 애들 있잖아.
아, 남들 다 공치고 있는데?
응 그래서 내가 어머 우정아 우리 보고 일 좀 하라는 거니?
어. 너 그걸 견뎌낼 수 있겠어?
그냥 <laughs>
수진이 동동, 동서, 유라, 나나 너무 쳐다보고 있던데?
아니야.
그 마담들끼리 나 빼고 분식 처먹고 있었거든. 떡볶이랑 순대 처먹고 있었거든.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못 맥혔겠다.
그때 진짜 근데 마담들 표정을 봤거든. 다들 처량했어.
너무 쪽팔린 거지.
그리고 떡볶이 먹다 모자라서 한 번 더 사러 가더라고. <laughs> 솔루션 어떻게 좀 만족스러우신가요?
어 그래도 좀 고민했던 것들이 많이 풀렸어요. 너무 감사합니다.